공감 능력이 너무 없는 시대예요. 다 자기 자랑, 나만 아니면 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에 대해 공감하고 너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달라서 내 생각에 너희가 공감하지 못하겠고 너희 필요를 안 채워준다고 나한테 삐지겠지만 그러한 나에게 공감하라. 그리고 너에게 형제, 자매, 자녀로 가족으로 붙여주신 그 이웃에 대해서 공감해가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이것에 너무 취약하고 내 거 아니면은 안 당하려고 그러고 나만 아니면 돼 라는 것에서 안심을 하고 내가 한 잘못 아닌데 책임져야 되면 억울해하고, 근데 그 억울함으로 따지면 주님은 얼마나 억울하세요. 근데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준 게 그래서 난 억울하다가 아니고 난 죽는다였잖아요. 그럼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의 제자를 따라가는 부모라면 억울해하고 속상해할 게 아니고 주여, 이게 주가 주신 나의 사명인 줄 알고 기도해 보겠나이다. 그리고 또한 내 자녀가 지금 이기심과 자기 자랑과 자기 증명, 그냥 자기 PR의 시대, 나만 돋보이는 그 시대에 이웃을 공감하고 하나님을 공감하는 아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반드시 기도하셔야 됩니다. 아이의 성공, 아이의 학업, 아이의 공감 능력 위해서 기도하세요. 이거 너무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생각이 하나 되고 네 아픔을 내 아픔으로 여길 수 있는 존재로 만드셨는데 이 시대의 문화가 다 자기 것만 챙기는 문화로 되고 있어요. 저는 좀 아쉬워요. 정말 공감 능력이 있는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라요.